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영단기 토플 listening 대표 강사 크리스틴이고요. 오늘은 이제 뉴토플에 완벽하게 다 개정을 해서 책이 나왔죠. 개정판이. 예, 뉴토플 대비 실전서 OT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우선 레벨은 90 플러스 100 플러스 정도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지 아시죠? 예, 그래서 대상은 보통 이제 그 레벨 자체로는 뭐 90 플러스 100 플러스 이렇게 실전 레벨이긴 한데 저한테 "쌤, 저 80점 목표인데 커리를 어떻게 따라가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저는 늘 80 플러스 정규 이후에 100 플러스 강좌를 꼭 들으셔라 라고 이제 언급을 해드리는데 그 이유도 다 똑같죠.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 무대에 설 때 내일 모레 연극인데 무대에 설 때 주연이건 조연이건 리허설은 다 같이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가 80점이건 70점이건 100점이건 상관없이 실전까지는 반드시 들으시는 게 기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예. 왜냐하면 이게 그 컴퓨터로 치는 시험이고 시험 당일날이 되면 시험에 약간 취약하신 분들이 계시죠. 예. 멘탈이 쿠쿠다스 같다든지 막 건드리면 막 깨죠. 이러신 분들은 최대한 시험 목표에 상관없이 비슷한 환경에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비슷한 난이도까지 끌어올리면서 훈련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걸 대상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80점이건 100점이건 상관없이 토플을 쳐야 돼. 난 점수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커리를 따라 올라가시다가 실전책까지는 반드시 다뤄보셔라 라고 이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장점 뭐냐면 그 지금 출판되어 있는 실전책 중에 최다 많은 listening 책으로는 횟수가 9회의 actual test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제가 직접 시험을 치고 나오자마자 바로 복원한 내용들로 약간의 paraphrasing에 걸쳐서 거의 비슷한 난이도로 다 문제가 돼 있기 때문에 실전용으로는 굉장히 책이 좋다라고 이제 강조드리고 싶고요. 특히 conversation part가 요새 길이가 길어지면서 굉장히 academic한 내용들이 conversation 부분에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지문 자체가 길어졌기 때문에 중간에 막 by the way 그런데 말이야 막 이러면서 화제 전환을 하면서 주제가 두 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느낌을 많이 줘요. 그런 것들 대비한 conversation을 많이 집어넣었으니 예, 실전 연습을 하실 때는 되게 딱 적합한 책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수업 듣는 법은 그 처음 들으실 때 listening을 다 들려주지 않아요. 실제 시험 나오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시그널 나오는 중요 내용들만 제가 들려드립니다. 그러면은 listening까지 다 듣고 또 문제 풀고 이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시험 수업을 듣기 전에 mp3 파일을 들으면서 문제를 한번 풀으시면 되고, mp3 파일을 들으실 때 문제를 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문제 보지 말고 mp3 파일만 듣고 note-taking 하실 분들은 note-taking 하신 다음에 문제를 착착착 풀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채점을 하시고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실전이니까 최대한 효율적으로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 만일에 6개라든지 5개 문제를 다 맞췄다 하실 때는 굳이 들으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5개나 6개 문제를 맞히긴 맞췄는데 여기에 약간의 뭐 배경 지식이라든지 좀 더 solid하게 감각을 잡고 싶어 하시면 당연히 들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1개, 2개 이상 틀리신 분들은 당연히 강의를 좀 다 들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강의는 단순 이게 보기가 이거여서 정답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게 다른 내용으로는 이렇게 적용이 될 수 있고 이 내용은 이렇게 응용이 돼서 시험지에 나올 수 있어요 라면서, 그러니까 강의 목적은 뭐냐면 책 한 권을 갖고 최대한 많은 시험 범위를 커버하고자 강의가 진행이 되니까 꼭 강의를 들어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내가 다 맞췄어 할 때는 괜찮아. 굳이 뭐 그 회를 안 들어도, 그쵸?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드시 mp3 파일을 듣고 문제를 다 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을 하셔라. 이게 보니까 인강 들으신 분들 중에 이러신 분들이 계셔. 그냥 우선 강의부터 듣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막 책을 보면 적은 건 많아. 막 이것저것 이래서 오답이고 뭐고 적은 건 많은데 실제로 자기가 해본 건 없는 거야. 실전이잖아요, 여러분. 80 플러스까지는 그게 허용이 돼요. 근데 실전에서는 반드시 본인이 해봐야 돼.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줘서 뭐해. 본인이 입으로 안 씹어 먹으면 소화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걸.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그 약간 아리송한 감각이 사라지기 전에 수업을 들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배경 지식이라든지 내용 오답이라든지 문제 유형 패턴들을 갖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셔놓고 그 다음에 반드시 뭘 하셔야 돼? 복습을 하셔야 돼. 솔직히 수업이 별 한 개라면 복습은 별이 3개야. 복습을 안 하면 다 날아가는 휘발성이라니까. 그럼 여러분들 수업을 갖다가 뭐 한 1시간 이렇게 들으면 뭐 하냐고. 시간 낭비인 걸. 알겠죠? 복습은 그럼 어떻게 하냐? 제가 뭐 수업 중간중간마다 이제 복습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 우선은 첫 번째로 단어 정리를 하셔야 돼. 단어랑 어휘 정리를 하셔야 돼요. 책을 보면 한 개는 별책으로 문제만 들어갔고 또 한 개는 이제 해석본이 들어가잖아요. 그 해석본 밑에 보면은 단어들이 다 정리가 돼 있어. 이렇게 친절해. 그 단어들을 우선은 다 외운 다음에 정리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서는 두 번째로 뭘 하셔야 되냐? 네, 쉐도잉을 하셔야 돼. 지겹지, 쉐도잉. 근데 어떻게? 안 하면 점수가 안 나오는 걸. 이제 얼마 안 남아서 고지가 바로 저기야. 그쵸? 쉐도잉은 당연히 정석은 mp3 파일을 듣고 바로바로 흉내내는 게 쉐도잉이긴 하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힘들죠. 그래서 너무 욕심 갖지 마시고 그냥 그 스크립 있죠. 스크립을 보면서 큰 소리로 두세 번 정도 읽어보세요.
읽는데 그 뭐 주술 외우듯이 무념무상으로 읽으시면 안 되고 수업을 들으실 때 제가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라고 flow를 잡아드리고 summary도 잡아드리고 해드리잖아. 그런 다음에 바로 shadowing을 하시는 거야. 그리고 스크립을 읽을 때 의미구로 끊어서 읽어. 뭐 이런 이러니까 뭐 Columbian Exchange에 refer to 이게 뭐 정의니까 그리고 정의가 뭐 때때로 사람들마다 다르다. 아, 이거 크리스틴이 다르다는 건 paraphrasing 이렇게. 그러니까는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shadowing을 바로 하시잖아. 그러면 shadowing을 하면서 의미구가 잡히고 중간중간마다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이 shadowing을 하면서 한꺼번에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러신 분들 계셔. 그래, shadowing은 하긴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바쁘니까 친구랑 약속이 있고 오늘 또 술자리가 있으니까 주말에 묶어서 해야지. 좀 있으면 추석이고 연휴가 많으니까 연휴 때는 시간이 많으니까 뭐야? 이게 뭐냐고 무슨 김장하듯이 묶어서 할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알겠지? 당일에 해야 돼. 왜냐면 묶어서 하면은 시간이 더 들어. 왜 똑같은 일을 갖다 시간을 더 들여서 하냐고. 바로 하면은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효과적으로 끝낼 수 있는 걸. 그래서 강조하는 건 복습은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로 하세요. 24시간 이내에. 알겠지? Shadowing까지 딱 끝내셔야 돼. 그리고 세 번째로 뭘 하셔야 되냐면 오답 노트를 정리하셔야 돼. 오답 노트라는 건 뭐냐면 그 제가 수업을 할 때 여러분 이건 많이 틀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라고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또 막상 여러분들이 틀렸어. 엔간하면 틀리셨을 거야. 그런 부분들은요. 엔간하게 그냥 눈으로 봐서 지나가잖아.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요 정도로만 하고 지나가잖아. 일주일 후에 똑같은 부분을 제가 또 풀어보라 그러잖아. 똑같은 부분을 또 틀립니다. 그럼 우리 뭐 한 거야? 또 시간 낭비한 거야. Shadowing까지 다 했는데 이걸 안 하잖아? 그러면 shadowing까지 한 시간까지 다 시간 낭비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답 노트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적으셔야 돼. 틀린 부분을 문제랑 그러니까 몇 페이지, 페이지 뭐 29페이지, question 뭐 세 번째 거, 질문 3번, question 3이니까 3번에 뭐 질문 쓴 다음에 본인이 틀린 보기 쓰시고 그리고 맞은 보기를 쓰는 거야. 그리고 이유를 간단하게 써. A가 오답인 이유, B가 정답인 이유. 여기까지 정리를 해 놓으셔야지 끝인 거예요. 알겠죠? 오답 노트를 다 할 필요는 없어. 특히 이런 것들 있죠. 세부 사항인데 two click이야. 이거는 논리가 잘못해서 틀린 게 아니라 못 들어서 틀린 거기 때문에 shadowing으로 충분합니다. 근데 추론 문제 같은 거 있죠. 뭐 why mention 문제라든지 교수가 이 말을 왜 했어 라는 문제들은 못 들어서 틀린 거야? 아니야. 여러분 다 들었는데도 보기 중에서 열나 고민하다가 내가 찍은 건 오답이야. 열심히 고민해서 고쳤는데 또 오답이야. 내가 뭘 찍어도 오답이야. 그런 경우 있죠. 그거는 반드시 오답 노트 해야 돼요. 눈으로 확인해서는 안 돼. 옛날에만 하더라도 여러분 그냥 하이라이트 칠해 놓으세요 이랬는데 하이라이트로도 안 돼. 그냥 안 된다고 적으셔야 돼. 이거 적는 거 얼마나 걸린다고. 여러분 한 세네 줄만 적으면 돼. 별로 안 걸려. 그렇게 해서 본인이 계속 적어놓은 오답 노트를 시험 치기 전까지 일주일 전에 한번 보고 또 시험 치기 바로 직전에 한번 보고 이렇게 계속 보셔야 돼. 반복하셔야 돼. 알겠죠, 여러분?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책 한 권 한번 끝내시면 돼. 그러면 점수 나올 수 있어. 여러분 진짜 여기까지 80 플러스 정규에서도 고생 많이 하셨고 실전까지 정말 힘들게 오셨어요. 9회의 actual test만 남아있을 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 시험 점수 맞기 전까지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근데 여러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시험 바로 치기 전에는 뭘 하셔야 되냐? 이 mp3 파일들을 갖다가 1.2배속에서 3배속 정도로 빠르게 들으세요. 시험 칠 때 속도에 대해서 저한테 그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 여러분 어떤 경우는 쌤 말이 너무 빨랐어요. 뭐 범죄자가 살인자가 뒤에서 쫓아오고 있는 상황에서 녹음을 뜬 것 같아요. 막 이러시는데 얘들이 일부러 녹음을 빨리 뜨거나 늦게 뜨진 않아요. 정규로 딱 정해져 있는 그런 속도도 있지 않아. 그냥 성우가 얘들이 쓰는 성우가 막 이렇게 프로페셔널 성우도 아니야. 그냥 걔를 갖다 방에 집어넣고 자, 이제부터 이걸 녹음을 떠 이런단 말이야. 어떤 사람들은 말을 좀 빨리, 빨리 하는 사람들도 있죠. Like me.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약간 늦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녹음이 떠져 있을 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긴장된 상태에서 듣다 보니까 속도에 되게 민감해. 조금만 빨라도 어떡해 막 이러면서 이제 정신줄에 이제 피아노줄 끊기듯이 팅 이러면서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최악의 순간을 막기 위해서 이걸 하시라고. 1.2배속에서 3배속 정도로 한 두세 번만 빨리 시험 치기 전에만 하시면 돼. 빨리 듣고 가시면 속도에 대한 게 대비가 되는데 이걸 또 왜 안 하지? 그쵸? 이게 돈 한두 푼 하는 시험도 아닌데. 그쵸 여러분? 그러니까 시험 치기 전에는 나올 수 있는 엔간한 변수는 한 번씩 다 건드려서 대비를 해놓자고. 저는 그런 거야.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을 마지막으로 정말 저한테 좋은 소식 전해주시고 빠이빠이 하시면서 그 원하시는 나라로 가셔서 즐거운 유학생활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뉴토플을 완전 반영한 그 개정판 뉴토플 Actual Listening에 대한 OT였어요. 어떤 분들이 들으셔야 되는지 결론은 다 들으셔야 된다. 두 번째로는 수업을 듣는 방법. 제일 중요한 거는 강의를 바로 듣지 말고 그냥 거기다 적어놓은 거에 혼자 흐뭇해하지 말고 반드시 mp3 파일을 듣고 문제를 푸신 다음에 들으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별표 3개 들어가는 것보다 복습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 복습은 이런 방식으로 하셔야 된다 라는 것까지 설명을 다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1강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